얘한테 안 좋다. 알았지? 자, 이거는 어떤 형태일 것 같아요? 이 식을 보고 느낀 점이 없습니까?
음, 로그를 내려오게 하나.
음, 그렇다기보다는 반복된 형태를 찾아야 되는데요. 비슷하지만 다르죠.
네.
근데요, 우린 유형 문제를 다 풀어봤거든요. 이것도 분명 나왔었거든. 대충 설렁설렁 넘어가다가 걸려라 너. 됐나? 바꿀 수 있어 없어? 이렇게 이렇게 자리 바꿀 수 있어 없어?
있죠.
자리 바꾸니까 어떻게 됐어?
나 같아졌네.
음, 얘는 지금 같아 안 같아?
안 같아.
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는데?
째야 되는.
어, 불러. 삼에
삼 로그 백 플러스 로그 x.
이게 최선의 대답이야?
아니죠. 저거 이로.
어, 얘를. 그렇지. 그럼 또 아직 안, 안 비싸지? 근데 바로 하자.
네.
얘를 뭐라고 하자?
T.
t라고 하자. 항상 중요한 건 뭐다? 뭐다?
보상.
범위. 맞나?
네.
어떤 x의 범위 따로 없습니다. 음, 굳이 따지자면 x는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는 영보다 크다겠죠. 그러면 이거는 어떤 거의 지수 아닙니까? 그 지수함수 아닙니까?
네.
지수함수까지는 아니고 어떤 뭐 이런 어떤 거의 거듭제곱 아닙니까? 그러면 t의 범위는 뭐다? x의 범위 따로 없습니다.
영, 영보다 크다.
그래, 중요하다. 어떤 거의 지수는 항상 영보다 크다. 알았나?
네.
그럼 봐라. y는 마이너스 t제곱, 그 다음 불러봐. 플러스
플러스 이 곱하기 구 티 십팔 티.
뭐?
십팔 티 아닌가요?
맞아. 자신감을 가져라. 알았나? 알았나?
예.
이거지.
네.
음, 이차 함수꼴 나왔지?
네.
뭐야?
플러스 팔십일 마이너스 팔십일.
좋아. 자, 위로 볼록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자, t의 범위 정의 들어가지? 영보다 한 이쯤에서부터 계속 그릴 수 있는 거지?
네.
T가 뭐일 때 최대?
구일 때
T가 구일 때 최대. Y는 안 바뀌었죠? Y는 팔십일.
팔십일.
됐어? 근데 우린 뭐가 필요하대?
X는 A.
X가 뭐일 때?
네.
맞아?
예.
이것이 보여 안 보여?
네.
T가 뭐?
구다.
그러면 삼의 로그 x가 구일 때, 로그 x는 뭐일 때?
이일 때 백.
x는 뭐일 때? 백일 때. 확실하지? A 값이 백이고 B 값이 팔십일이다. 그래서 답은 십구가 최종 답이다. 아, x의 범위 따로 있었네요. 그래서 상관없죠? 아, 그럼 좀 미안합니다. x의 범위 따로 있었죠? 그러면 다시 한 번 더.
이거는 증가함수 맞습니까? X값이 커지면 이 값도 커지고 이 값도 커지고 맞나?
네.
아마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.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로그 x는 십보다 큰 거 맞나? 맞나?
네.
그러면 삼은? 어머? 아, 미안합니다. 영보다 큰 거죠? 쏘리 쏘리. 됐어요? X가 일보다 크다 하면 로그 x는 영보다 큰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삼의 로그 x는 뭐보다 크다? 일보다 크다.
일, 아,
그래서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일보다 큰 겁니다. 어쨌든 영향 좋아 안 좋아?
안 줄긴 하죠.
음, 됐지? 이해 갔지?